안녕하세요. 오늘 어떻게 일을 하셨습니까? 작년에 제가 카카오택시 정말 문제 있다 하면서 할러윈데이에 대책은 없었다 해가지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벌써 일 년이 됐네요. 오늘도 저는 홍대도 가봤고 이태원도 가봤죠. 정말 혼잡하더라고요. 카카오택시를 비롯해서 뭐 별다른 대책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지자체에서는 이렇게 그 통제 같은 걸 하던데 우리 어플에서는 어 뭐 콜을 뭐 금지시킨다든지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여전히 그냥 그대로 방치하는 느낌이었습니다. 참 유흥가, 유흥가 중에서도 이태원역 근처라든지 그리고 홍대, 홍대 유흥가 있죠. 뭐 삼거리 포차 주변 그 안쪽에 참 복잡한 데 많죠. 그 안에는 이제 택시가 들어갈 수가 없죠. 저는 사실 뭐 그쪽에 오늘 갈 일이 있었지만은 손님 내려드리고 그냥 콜은 하지 않았습니다. 그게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았습니다. 아, 저는 전에부터 그 빨리 가자고 하는 그런 승객들을 보면은 좀 이해 못하겠다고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고, 저 개인적으로도 어디 약속 장소에 늦어가지고 뭐 급하게 서두르는 분들, 그리고 자기들이 늦어놓고 택시에 타가지고 빨리 가자고 하는 분들, 책임 전가하는 분들, 저 개인적으로 정말 싫어하거든요. 아, 요즘에 며칠간 그냥 무난하게 일이 진행되는 것 같아가지고 참 기분 좋았는데, 그 좀 좋게 나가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다시 또 마가 끼는지 이상한 승객들이 이렇게 타기 시작하더라고요. 아유, 뭐 좀 콜 안 나오는 지역에 갔는데, 어? 콜이 나왔어요. 아, 이거 좋다고 태웠더니 그냥 빨리 가자고. 제가 그 싫어하는 분들 중에 그 케이티엑스 타는데 빨리 가자고 시간 늦었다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 타, 탄다든가. 어, 뭐 이태원이라든지 오늘도 그랬어요. 그 홍대 가는 그 승객도 그랬는데, 그 몇 분 그 좀 늦는 거 뭐 큰일 나는 것도 아닌데 그냥 빨리 가자고 막히는 거 알면서 이제 이제 그러려니 하는데도 이건 아니다 싶은 분들이 있어요. 하여튼 저는 빨리 가자고 서두르는 분들 정말 싫어합니다. 개인적으로요.
오늘 보니까는 뭐 재난 그 안전 문자 해가지고 나왔잖아요. 이렇게 할러윈데이 때문에 이태원역, 응? 무정차 통과한다고. 저는 뭐 할로윈데이가 뭐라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저는 원래부터가 홍대 그 유흥가 쪽하고 이태원 쪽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어, 전혀 뭐 반갑지가 않더라고요. 저는 뭐 어차피 그 일하는 시간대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콜이 너무 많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, 어쨌든 어, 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제 콜을 그 수행할 수밖에 없는데, 이런 플랫폼 어, 업체에서는 이런 데에 대한 뭐 대책이라든지 그런 생각들은 없는 것 같다 라는 말씀을 여전히 드리고 싶고요. 뭐 어쩌겠습니까? 뭐 그쪽에 가면 콜을 끄고 그냥 길방을 하든지 해야지. 그냥 저는 벗어나 버렸습니다. 오늘 그냥 편안하게 그냥, 그냥 외곽 쪽으로 어, 돌았습니다. 그렇게 일을 했습니다. 하여튼 뭐 저는 그냥 무슨 특별한 무슨 콜이 넘쳐나는 그런 이슈가 있다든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꾸준하, 꾸준하게 그냥 평일처럼 예, 일하는 게 참 좋더라고요. 예, 승객들이 넘쳐난다는 것, 이게 우리에게는 정말 좋은 걸까요? 전혀 아니거든요. 오히려 예, 자기네들이 택시를 갑작스럽게 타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어쩌다가 택시를 탔는데 택시가 안 잡히더라. 아, 택시 문제 많네. 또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죠. 전 그런 것도 마음에 안 들고, 어쨌든 뭔가 이슈가 있는 거 저는 싫어합니다. 저번에 불꽃 축제 말씀드렸죠. 여의도 불꽃 축제. 아, 그런 것도 별로 마음에 안 들고, 어쨌든 아, 뭐 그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냥 이제는 음, 저도 좀 포기 상태네요. 이제는 그냥 각자 도생이다. 각자 도생. 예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하. 참 각자 도생이란 말 정말 이 시대의 최고의 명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씁쓸하기도 하면서도 말이죠.